예, 안녕하세요. 오파카 김경민입니다. 이제 십일월이 시작되었는데요. 아직 십일월 프로모션이 나온 상태는 아닙니다. 보통 월초가 조금 지나면 공식 프로모션이 발표하는데요. 나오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상 빗나갈 일이 거의 없을 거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프로모션표를 만든 게 아니라 많은 딜러분들과 의견을 만들어서 프로모션표를 만들었으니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비엠더블유 모델을 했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벤츠 세단 십일월 프로모션 예상입니다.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중에는 이십사 년식도 있고 이십오 년식도 있으니 꼭 잘 살펴보시면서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해당 연식에 맞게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A클래스 보겠습니다. A클래스 벤츠에서 가장 작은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많이 타신다고 하는 것 같네요. 이 차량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할인이 저번 달보다도 좀 올랐네요. 이십사 년식 에이이이십 세단 차량가 사천팔백팔십만 원, 할인 칠백오십만 원, 현금 지급은 사백오십만 원, 토탈 천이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십오 년식 에이이이십 세단 차량가 사천구백오십만 원, 할인 오백만 원, 현금 지급 오백만 원, 토탈 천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씨엘에이 이오공 보겠습니다. 이 차량도 시월보단 좀 오를 걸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뒤태가 참 이쁜 모델입니다. 먼저 이십사 년식 씨엘에이 이오공 차량가 육천이백오십만 원, 할인 구백만 원, 현금 지급 육백오십만 원, 토탈 천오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십오 년식 씨엘에이 이오공 모델 차량가 육천삼백이십만 원, 할인 칠백만 원, 현금 지급 칠백만 원, 토탈 천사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벤츠에서 입문용으로 가장 많이 타는 C클래스입니다. 이 차량도 이십사 년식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십오 년식으로 넘어가기 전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먼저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차량가 육천오백만 원, 할인 칠백오십만 원, 현금 지급 팔백만 원, 토탈 천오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씨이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 차량가 육천이백만 원, 할인 칠백만 원, 현금 지급 칠백오십만 원, 토탈 천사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십사 년식부터 새로 들어온 씨엘이 모델입니다. 쿠페와 카브리올 모델 두 가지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브리올레는 쿠페보다 좀 더 할인을 많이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씨엘에이 이백 쿠페 모델 차량가 칠천이백칠십만 원, 할인 칠백만 원, 현금 지급 칠백오십만 원, 토탈 천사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 차량가 칠천팔백팔십만 원, 할인 오백만 원, 현금 지급 팔백오십만 원, 토탈 천삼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 모델 차량가 구천육백만 원, 할인 구백만 원, 현금 지급 천만 원, 토탈 천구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카브리올레 모델 차량가 일억 팔십만 원, 할인 오백만 원, 현금 지급 천이백만 원, 토탈 천칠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많이 찾는 E클래스 모델입니다. 이십오 년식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십사 년식은 디젤 빼고 거의 다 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 년식은 오 시리즈와 경쟁하기 위해 저번 달보다도 조금 할인폭이 오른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십오 년식 할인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조건입니다. 자, 먼저 이십오 년식 이이백 아방가르드 차량가 칠천사백팔십만 원, 할인 육백만 원, 현금 지급 칠백만 원, 토탈 천삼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이이백 아방가르드 리미티드 모델 차량가 육천구백구십만 원, 할인 오백만 원, 현금 지급 칠백만 원, 토탈 천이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 차량가 구천오백십만 원, 할인 오백만 원, 현금 지급 천오십만 원, 토탈 천오백오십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모델 차량가 구천백십만 원, 할인 육백만 원, 현금 지급 구백만 원, 토탈 천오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이십사 년식 모델 이이이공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 차량가 팔천이백구십만 원, 할인 천이백만 원, 현금 지급 천만 원, 토탈 이천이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벤츠 세단의 끝판왕 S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식이 할인이 조금 오를 걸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식 거의 다 팔려서 빠르게 문의 주셔야 좋은 할인으로 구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차량가 일억 팔천이백만 원, 할인 이천오백만 원, 현금 지급 이천만 원, 토탈 사천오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에스 사오공 디 포매틱 모델 차량가 일억 오천구백오십만 원, 할인 천칠백만 원, 현금 지급 천팔백만 원, 토탈 삼천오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에스 오백 포매틱 long body 모델 차량가 이억 삼백칠십만 원, 할인 이천팔백만 원, 현금 지급 이천이백만 원, 토탈 오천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 차량가 이억 사천칠백오십만 원, 할인 삼천팔백만 원, 현금 지급 이천육백만 원, 토탈 육천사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마이바흐 모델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 차량가 삼억, 할인 사천오백만 원, 현금 지급 삼천백만 원, 토탈 칠천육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 차량가 삼억 팔천백오십만 원, 할인 오천오백만 원, 현금 지급 사천오백만 원, 토탈 일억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십오 년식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모델 차량가 일억 오천만 원, 할인 팔백만 원, 현금 지급 천칠백만 원, 토탈 이천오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십오 년식 에스 오백 포매틱 long body 모델 차량가 이억 육백삼십만 원, 할인 천만 원, 현금 지급 이천삼백만 원, 토탈 삼천삼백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다음 이십오 년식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 차량가 이억 사천구백구십만 원, 할인 천이백만 원, 현금 지급 이천팔백만 원, 토탈 삼천만 원 지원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벤츠 세단의 십일월 프로모션을 예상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십사 년식 남은 모델들은 상승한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로 십일월이 마지막 구매 적기가 될 것 같습니다. 구매 예정이시라면 내년으로 넘어가기보다는 이번 달에 구매하시는 게 정말 구매 적기라고 저는 판단드립니다. 아직 연말 기다리고 계시나요? 십이월이면 분기 마감 때문에 차 안 팝니다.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십이월 일월에는 영업사원들 여행 많이 갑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찬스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매번 영상에서 할인 플러스 현금 지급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금 지급이 필요하신 분들은 금융의 이점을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현금을 지급해드리고 그걸로 어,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거고, 현금 지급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금리를 저렴하게 받으셔서 최저 이율로 어디보다 싼 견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들에게 제일 합리적인 방법으로 구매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이쪽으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에 카카오톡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만족할 때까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